대기업의 노동조합 문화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. 자녀에 대한 그 검사 결과를 기반으로 직업과 이제 진로 추천들을 해주, 해드렸거든요. 진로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없었던 부모님들에게 굉장히 호응도가 높고 만족도가 너무 높다 보니까 <laughs> 이제 그 다음 사회공헌 사업으로도 연결이 되었고, 기아에서도 만족하시고 초록우산에서도 만족하시고 다음에 또 하고 싶다 이제 이런 피드백들이 나와서 마무리가 잘 되었습니다. 사실 이제 서울대라는 부담감이 있었고 선입견을 가지고 사실 준비를 했는데요. 박사를 진학할지 말아야 될지 또 유학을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종합적인 컨설팅을 해드리니까 앞으로 나아가야 될 확신을 얻고, 서울대생들에게 이렇게 필요한 옥타그노시스 검사라면 우리나라 공교육의 모든 곳에 <laughs> 이 옥타그노시스가 필요한 것이 아닌가.